다른 곡 돼. 아, 신청곡도 주셨는데요. 노영심의 노래 그리움만 쌓이네. <laughs> 왜 밑에 다시 쓰셨어요? <laughs> 그리움만 쌓이네. 오늘 내친 김에 이번 곡도 그냥 기타 반주로만 전해드려 볼게요. 노영심 씨가 요즘에 활동 안 하시고 살림만 하시는지 아니면 <laughs> 정말 돈을 이 노래로 너무 많이 버셔가지고 굳이 활동을 안 하셔도 되는 건지, 어, 제가 알기로는 남편분이 영화감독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래서 그냥 서포트만 하고 계신 건지 아무튼 조금 아쉬운데 노영심 씨의 노래 신청하셨어요. 오랜만에 불러봅니다. 오늘도 그냥 기타 반주로만 조용히 해드려 볼게요. 그리움만 쌓이네. 그리움. 신청하신 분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지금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그리운 사람이 있다면? 아버지? 네. 돌아가셨어요? 살아계세요? 어디에 살아계세요? 가까운데? 네. 이번 연휴나 또 오월 팔일 안에 보러 가실 건가요? 아, 진짜요? 뭐 선물 준비하셨어요? 아, 그러면 어른들이 좋아하는 현금 준비하셨어요? 네. <laughs> 저도 아까 저희 엄마가 좋아하는 현금 준비했는데, 어, 요새는 선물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떤 선물도, 어, 힘들어서 아까 저는 항상 그 가계부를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누구한테 선물을 하거나 제가 선물을 받을 때 그 사람한테 작년에는 많이 줬다가 올해는 조금 드리는 과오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가계부를 항상 쓰고 그 가계부에 있는 대로 매년 똑같은 돈을 드리거든요. 제가 뭐 세뱃돈을 주거나 누구 생일 선물을 하거나 할 때, 어, 저도 모르게 이제, 아, 이십만 원 했나 삼십만 원 했나 뭐 헷갈릴 때 있잖아요. 근데 아까 보니까 작년에 장사가 잘 됐는지 많이 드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올해는 그만큼 드리기 좀 부담스러운데 그랬는데 그래도 똑같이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받는 사람의 입장은 주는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주는데 받는 사람들은 그 받은 금액을 결혼식이나 이런 뭐 장례식이나 보면 받은 금액을 정확히 다 기억하고 있잖아요. 본인이 받은 금액을. 그래서 아, 그냥 작년에 드린 대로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 아까 해봤는데, 어, 그래서 조금 드리면 서운해하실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선물이란 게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 선물을 준비한 것만큼 결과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가 우리 또 아버님이 그 아버지들에 대한 아버지 입장에서의 딸들은 사실 와주는 것만 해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저는 어, 딸을 낳고 싶었는데 아들만 하나 낳아갖고 제 인생에는 딸이 없는데 그래서 되게 부럽습니다. 따님들이 아버지를 찾아간다든지 엄마를 찾아간다든지 그런 게 되게 부러워요. 그래서 아들이 빨리 결혼해서 딸 같은 며느리가 들어오면 좋겠는데 그것도 몇 년 안에는 힘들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제 아들은 저쪽에서 바텐더 하고 있는 저 친구가 제 아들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 저 아들은 저를 위해서 얼마를 준비했을까요? 그것도 되게 궁금한데, 네. 이제 제 얘기는 관심이 없어요, 지금. <laughs> 아무튼 그리운 아빠께 드리는 선물처럼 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움만 쌓이네. 감사합니다. 기타로만 한다는데 반주가 나왔네요. <laughs> 기타로만 갈게요. 다정했던 사람이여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그리움만 남겨놓고 나를 잊었나, 벌써 나를 잊어버렸나. 그대 지금 그 누구를 사랑하는가, 굳은 약속 변해버렸나. 예전에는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이젠 맘이 변해버렸나.
이별이 그리 쉬운가. 세월 가버렸다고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오, 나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오, 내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 아, 이별이 그리 쉬운가. 세월 가버렸다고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 아, 나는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오, 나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 그대만을 믿었네. 오, 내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